두 번째라고요?
네.
저는 초면인 것 같아요.
사실 그 재작년인가요? 제가 이제 어느 고깃집에 갔었는데
네.
아, 고깃집.
<laughs>
아, 방송에서 뵀던 게 아니고요.
저 또 취한 거 아니에요?
아, 방송에 뵀던 게 아니고, 아니, 저만 뵀던 거죠.
그냥.
제가 그 자동차를 이제 주차를 하고 한 50m 정도에서 정말 이쁘신 분이 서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 와이프한테 저 여자 진짜 예쁘다. 나 진짜 말 걸고 싶을 정도다. 그러니까 제 와이프가 욕을 했어요, 저한테요. 너 미쳤니?
어머.
근데 김희선 씨가 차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노란색 스포츠카 옆에 서 계시는데 그 모습이 아직도 너무 긴장해서 제가 지금 땀까지 흘릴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신동 씨 옆에 앉으려고 한 게 김희선 씨 보려고 약간 앉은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좀 마주보고 좀 있으려고.
근데 아까 이렇게 춤을 추시니까 살짝 이렇게 살짝 바람이 있는데 그 향기가
너무 좋아요.
지금 제 손에도 나요.
사실 제가 그 얘기를 좀
아, 진짜요?
아, 또, 빠르다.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 향 좋아하세요?
네, 너무 좋아요.
제가 선물 하나 해드릴게요.
네.
주소 이따가 보내주시면.
네, 전화번호도 드리죠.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저 죄송한데 저 그럼 이 상황에서 이거 하나만 여쭤봐도 됩니까?
아니,
네.
김희선이 예쁘다, 내 아내가 예쁘다.
예민한 질문인데.
춤이 그런 건가 봐요. 저는 이제 막 발을 보잖아요.
예.
근데 아까 그 지우 씨가 저한테 이렇게 거의 한 몇 센치에서 딱 자기 눈을 보라고, 보라고,
네. 와!
보라고.
와! 야, 어렵다.
근데 제가 아까 그랬어요.
예. 제 처음으로 살면서 49년만 동안 이끌려봤어요, 이렇게. 와.
힘 좋으시네요.
약간 집에 있는 항아리 틀어진 거 바로 세운 느낌. 괜찮네 이라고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었니?
칭찬해, 칭찬해. 아, 인정, 인정.
그리고 아니 마지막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줬을 때는 허리를 이렇게 해주셨어야지. 거기서 가만히 이러고 있으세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노래는 잘하는데 몸치야, 몸치.
죄송해요. 네, 제가 몸치예요. 정말 어떻게 뻣뻣할 수가 없어요.
예. 연기 잘하고 노래 잘하는데.
아, 이래. <laughs>